경주리 천사백 미터 북양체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안쪽 이 번마 코스케이스의 리얼퀸 앞서 나오고 바깥쪽에서 육 번마, 그 사이에 육 번마 여민기수의 켈리 커트시가 빠르게 선두권 진입해 들어옵니다. 구영준 기수의 칠 번마 포리스퀸도 바깥쪽에서 육 번마와 함께 선두 경합을 펼칩니다. 육 번, 칠 번 두 마리의 선두 다툼, 최외곽에서 십삼 번마 최시대 기수의 글로벌 강자가 삼 위권 형성하고 그 뒤를 십이 번, 팔 번, 삼 번, 이 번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접어들면서 육 번마 여민기수의 켈리 커트시 계속해서 일마신차 선두 자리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 구영준 기수의 칠 번마 포리스퀸 계속해서 이 위권에서 선두 공략에 나서고 있고 그 뒤를 십삼 번마 글로벌 강자 삼 위권 여전히 유지하는 모습, 다시 안쪽에 삼 번마 이동기수의 스트롱 사운드, 바깥쪽 십이 번마 양릉기수의 머니퀸이 오 위권 형성하는 모습, 그 뒤를 이 번, 팔 번, 일 번 등이 중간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선두 잡았던 육 번마 유명기수의 켈리 커트시 바깥쪽 칠 번마 포리스퀸에게 도전을 받고 두 필 이제 근소하게 거리차가 좁혀지는 양상. 그러나 안쪽 육 번마 켈리 커트시 사 코너 돌면서 다시 힘을 내고 바깥쪽 칠 번마 칠 번마를 이마신차 따돌리고 있습니다. 그 사이에 외곽 쪽에서 양릉기수의 십이 번마 머니퀸이 빠르게 이 위까지 올라오면서 안쪽 육 번마 켈리 커트시에게 선두 도전을 가하는 양상입니다. 앞서 나가고 있는 육 번마 켈리 커트시, 바깥쪽 십이 번마 머니퀸 거리차를 현격하게 좁혀나가고 있습니다. 안쪽 육 번마, 바깥쪽 십이 번마, 십이 번마가 근소하게 앞섭니다. 십이 번마 머니퀸 앞서고 안쪽 육 번마 그리고 바깥쪽 구 번마 십이 번, 육 번, 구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구 경주 사 코너 이후 직선주로에서 빠른 추입 능력을 보여줬던 영현기수의 십이 번마 머니퀸.